7월 9일 목요일 새벽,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4절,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찾으셨으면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듣고 보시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베드로는 고난을 겪고 있는 교회에 마지막 당부를 합니다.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들인 장로들과 그들의 인도를 받는 젊은이들, 그리고 모든 성도에게 주는 권면과 인사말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먼저는 지도자들을 향한 권면으로 시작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은 교회에서 장로라 불리는 연장자였고 복음을 먼저 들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장로가 오늘날 조직교회의 장로 직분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의 이른 시기에도 장로로 불리며 지도자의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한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베드로는 양무리를 돌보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교회를 인도한 것처럼 앞으로도 목자의 마음으로 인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할지에 대해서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원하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더러운 이익을 위해서 하지 말고 열정적으로 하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주인 행세를 하거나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본이 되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권면을 보게 되면 지도자의 자질이 역량과 탁월함이 아니라 성품과 태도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지식의 소유 여부가 리더됨의 중요한 기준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지도자는 어떻게 하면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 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 양들을 잘 돌볼 수 있을까라는 질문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참 목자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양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주신 예수님의 섬김이 가장 큰 모범인 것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자들이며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일을 맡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그들이 주인이 아니라 그저 맡은 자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지도자들은 복음을 증언할 뿐 아니라 예수님의 본을 따라 그분의 백성을 그분의 마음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목자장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맡기신 양무리를 섬긴다면 영광의 관을 거둘 것이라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성도님들, 초대교회 장로들에게 주는 당부는 오늘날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주의 일을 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시는 교훈이기도 합니다. 고난의 시기에 자원하여 사람들을 돕고 부끄러운 보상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며 군림하고 지시하기보다는 솔선수범으로 본이 되는 그 사람이 바로 지도자인 것입니다.
물론 고난의 시기에 지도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는 베드로의 표현처럼 고난 이후 영광을 얻으신 예수님처럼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미래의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기쁨으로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기꺼이 목숨을 바쳐 양들을 사랑하셨듯이 억지로 하지 않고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운 뜻으로 맡기신 그 자리를 감당하며 목자장이신 주님께 영광의 관을 얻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젊은 자들을 향한 짧은 당부가 이어집니다. 5절에서 말하는 젊은 자들은 특별한 청년층이기보다는 장로들의 권위 아래 있는 회중을 뜻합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모든 제도, 주인, 남편을 향한 순종에 이어 지도자들의 권위에도 순종하라고 합니다. 이 순종은 바로 이어 등장하는 겸손과 상관이 있습니다. 겸손이야말로 서로에게 순종하게 만드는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겸손을 수건으로 동이라는 표현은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던 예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초대교회가 겪고 있는 어려움에 베드로는 그들이 서로를 향한 순종과 그것을 가능하게 한 예수님의 겸손을 따를 것을 권면합니다. 이와 같이 겸손을 강조한 이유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지도자들은 겸손의 본을 보이고 젊은이들은 순종함으로 교회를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교회 전체에게 당부합니다. 먼저는 겸손을 위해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7절에서 베드로는 하나님이 돌보시기에 밀려오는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고 말합니다. 염려는 마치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듯 전전긍긍하는 것으로서 이는 교만이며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하나님의 능력이나 돌보심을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깨어 근신하며 믿음을 굳건하게 하며 마귀를 대적하라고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속함과 동시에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에 늘 깨어 주의해야 하고 믿음으로 맞서야 합니다. 특별한 무엇을 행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를 따르는 세상의 거짓 소리와 겁박 속에서도 중요하고 영원한 가치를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 가운데 성도로서 바른 모습을 계속 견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성도는 말씀 위에 바로 서야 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성도로서 살아가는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세상에 있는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 가운데 있음을 알려줍니다. 많은 믿음의 선후배들이 믿음으로 견디며 하나님을 향한 삶을 굳세게 살아가고 있으니 그들을 기억하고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자신의 백성을 영원한 영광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은 성도들이 잘 버틸 수 있도록 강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무나도 길게 느껴지는 고난이지만 마침내 이르게 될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잠깐의 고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는 상황을 넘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과 그분을 함께 섬기고 버티는 믿음의 식구들을 보고 세상 속 제사장의 삶을 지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초대교회를 향한 베드로의 마지막 당부는 지도자와 회중들을 향해 있습니다. 먼저 지도자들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증거하도록 부름받은 자들로서 이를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일에 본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회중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복하고 서로에게 겸손해야 합니다. 이러한 겸손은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맡겨야 할 염려가 무엇인지 돌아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는 형제나 자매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인 싸움은 마지막 때의 고난을 겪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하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이 잠깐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그 끝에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굳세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기를 바라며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마귀의 세력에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지도자들 붙잡아 주시고 서로가 겸손하게 순종하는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세상 가운데 제사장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열악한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지켜주시고 온 열방의 교회들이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담임 목사님 청빙 중에 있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하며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됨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선포하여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삶을 변화시킬 말씀의 은사를 주신 목사님을 보내주시옵소서. 그리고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기도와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내주시옵소서. 또한 목사님과 온 성도가 서로 존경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우리 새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도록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탄자니아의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코로나로 인해 복음의 문이 닫히지 않고 위기를 기회로 삼아 올바른 복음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비자 문제가 잘 해결되어 사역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떨어져 있는 가정 가운데 주님의 위로하심과 새 힘 주셔서 감사의 삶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김인혜 집사님, 김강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그리고 김찬준 집사님, 그 외에도 아픈 환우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기도하겠습니다.